다롱이 어딨어?
몰라, 숨었어.
숨었어?
나 얼굴 나오면 죽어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다롱아, 어디 숨었어? 소파 뒤에? 이 소파 뒤에 또 숨었지? 다롱! 아이고야, 아이고 아파. 무릎 아프다 아빠. 아이씨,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따롱. 야, 오늘 아빠 엄마랑 어디 가야 돼. 아빠 짬뽕 먹으러 대전 가야 되거든. 얼른 같이 가자. 이리 와. 얼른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얼른 이리 와. 잡혀 빨리. 다롱이 드디어 결국 체포돼서 엄마 아빠랑 차 타러 갑니다. <laughs> 떨지 마 다롱아. 왜 떨어?
지하 1층입니다.
오, 막 떨어. 가자, 차 타러 가자. 자, 금요일 오전이라고 봐야겠네요. 11시 조금 넘었는데 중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목적지는 대전에 있는 향미각이라고 꼬막 짬뽕을 맛있게 한다는 집이 있어서 거기를 방문하기 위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 같이 가는 사람은 우리 다롱이 엄마랑 다롱이 가기 싫어하는 다롱이 체포해 가지고 같이 끌고 가고 <laughs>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어디죠? 군산 짬뽕을 먹으러 이제 바이크를 타고 갔잖아요. 그게 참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도 검색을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이제 맛있는 짬뽕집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가서 먹어보는 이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이제 겨울이라 바이크를 타고 가는 거는 좀 무리고, 뭐 이렇게 그냥 시간 되면은 차 타고 뭐 다롱이 엄마랑 갈 수도 있고, 뭐 또 주변에 지인 있으면 꼬셔가지고 갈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예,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뭐 서울에서 대전 뭐 얼마 걸립니까? 뭐 1시간에 2시간 내로 도착하겠죠. 어차피 지금 일찍 가도 거기가 맛집이라 줄을 선대요. 그러니까 좀 오후 점심시간 좀 지나 가지고 늦게 늦게 한번 도착해 볼 생각입니다. 자, 한번 가 보시죠.
꺼진다.
어, 똥 싸다, 똥 싸다.
또
내 가방에 저기 봉지 있어. 싸는 거야.
자, 다 왔습니다. 여기가 무슨 동이냐면은 중리동이네요. 대전 대덕구 중리동이고, 여기 보면은 여기 조기정의 향미가이라고 다 왔습니다.
대전서 치고 대전.
그래가지고 다롱이는 데려가진 않고, 우리 외식 나오면은 다롱이 항상 차에 잠깐 놔둬요. 문 열어놓고 이렇게 잠깐. 엄마 아빠 기다려. 다롱아 가서 먹고 올게. 금방 먹고 올게. 그냥 마시고 올게. 마시고. <laughs> 갑시다. 아유, 여기 아우야, 주택가네, 주택가. 이렇게 여기 있고요. 주변이 다 이러네요. 자, 가서 빨리 먹고 나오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꼬막 짬뽕. 오, 알꼬막. 우와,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다고 하는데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아, 불맛도 나고 맛이 감칠맛이 있고 맛있네. 꼬막은. 아, 꼬막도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맛있어? 맛있다고 하네요, 계속. 면은
너는 맛이.
맛있어?
국물 맛있어.
국물이 맛있다고?
면도 탱글탱글하네. 그죠? 면이 생면 비슷해. 생면. 면이 생면 이렇게 우동에 들어가는 생면 비슷하고, 아, 맛있네. 꼬막도 탱탱한 게 싱싱하네. 싱싱해요. 생물 바로 잡은 것 같아. 냉동 아니고, 그냥 오래된 거 아니고 이제 바로 생물 잡아다가 해동시키고 바로 한 것 같아요. 해감시키고. 아, 불맛이 감칠맛 있는 불맛, 감칠맛 있는 불맛 그런 거네요.
올해 뭐 이거 다 버리고 다 그러면 아 근데 참 이상해요. 딱 생각하고 젊은 놈들이에요. 젊은 놈하고 여자하고 이제 일어나서 이랬잖아요. 왜 왔어요? 차를 대서 대답을 안 해요. 술 먹었어요? 그 새끼가 밥 먹다가 뭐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 새끼 깜빡이 너 뭐라든가 하고 그때 대답도 술 마셨다니까. 힘들어갖고 반말로 딱 나와가지고 이렇게 딱 매기는 거예요. 뭐야 이 새끼야. 술 먹었어요? 또 물어봤어. 술 먹었지? <laughs> 안 먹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왜 반말하냐? 너한테 말하고 있냐? 그러더만 이 새끼가 여자한테 욕 떨어져 왜 이러는 거예요. 아주 국감을 그건 대답을 안 하고 저희 말만 했잖아요. 욕 떨어져 그래갖고 그것도 대답을 했네 또. 왜 왔어, 이 새끼야 하면서 어? 배운 놈이 깜빡이도 안 켜고 뭐도 안 켜고 그러고 있냐고. 어? 정신 차리고 운전하라고. 뭐 하는 거냐고. 제가 할 말 막 와버렸거든요. 아직도 그런 거예요. 제 결론은 얘네가
다롱아. <laughs> 아이고, 여기는 낙엽이 덜 떨어졌네. 자, 저기서 먹었는데요. 조기종이라는 사람이 만든 가게인 것 같아요. 향미각. 그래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먹을 꼬막을 여기서 다 먹은 것 같아요. 꼬막이 <laughs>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색달랐고 불맛도 있고 좀 감칠맛은 불맛 있잖아요. 면도 맛있고 해가지고 만약에 우리 동네에 이런 가게가 있으면은 종종 찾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뭐 서울에서 짬뽕 먹으러 대전까지 내려왔는데 뭐 후회 없이 잘 먹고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이라 가는 길이 막힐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롱이 신났네. 이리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다롱아, 이쪽으로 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신났다. <laughs>